에, 초보에게 올리는 충고를 하나 올리려고 하다가 에, 저, 오후에 시간이 되면 하나 올려볼게요. 에, 이건 아무 말 처짓김입니다. 친한 분들하고 그 멤버십 분들, 뭐 그리고 시간 나시는 분들이 들으시면 돼. 턴을 이해를 좀 하시는 분들이 아시습니까? 에, 어제 제가 이, 그 뭐고 멤버십에서도 이야기를 드렸지만 이런 장에서는 공포스러우면 안 돼. 왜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공포를 느끼고 있기 때문에 반대로 하는 자들만이 돈을 벌 수 있다는 것을 믿으십시오. <laughs> 뭐 종교 교수 같다, 그죠? 그러니까 반대로 할 수 있어야 되는 거라. 이천육백칠십일 대 삼천 간다 카더라 그런 방송이 나오더라도 그게 대, 그게 대세가 아니고 사람들이 그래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은 거야. 는 지점 하나고, 진짜 선수들이 그래 생각하느냐 하고는 다른 지점에 속해. 이까지 알아듣겠었잖아요. 아, 그래서 대세 상승이다 카더라는, 카더라와 그 뭐고, 카더라와 그 실제의 그 포인트, 실제 상황은 어떤가는 다르다는 거라. 그럼 보통 이 카더라가 한 칠십 퍼센트가 되자. 그리고 실제 상황은 삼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움직여. 이거가 안 맞다는 거지. 그, 그래서 이 사람들을 거슬 수 있어야 되는 거야. 이천육백칠십에도 못 팔잖아. 더 올라갈 것 같아서. <laughs> 팔아야 돼. 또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런 장에서는 공포스러울 필요가 없어. 또는 공포스러웠지만 발에 열을 공포스러워야 돼. 공포 백으로 보면은 이 평균적으로 공포 한 오십은 갖고 있어야 돼. 이까지 됩니까? 근데 지금은 공포가 삼십이야. 이십 뭐 이거 정도만 가 있으면 돼. 이거 보통 거꾸로 하잖아. 이때 공포가 거의 없어. 그 대가리 상실하는 거지. 이때는 공포가, 아, 이거 초보에게 올리는 동영상으로 바꿨습니다. <laughs> 아, 이때는 공포가 오십을 가져야 되는 걸 맞아. 언제 어디로 갈지 왜 알겠노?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가봐야 어디까지 가겠노? 이런 어떤 관점을 갖는 거야. 그래, 그래서 여러분들이요, 남과 다르게 해야만이 돈을 벌 수 있다 하는 걸 까먹지 마라. 남하고 똑같이 하는데 돈을 번다는 건 있을 수가 없잖아요. 생각을 해보이소. 안 그렇습니까? 남인가? 여기서 말하는 남이라는 거는 주식 인구 중에 한 칠십 퍼센트 차지하는 분들이야. 이분들을 따라다니면 먹을 게 별로 없다 하는 걸 까먹지 마라. 그래서 지금 칠십 퍼센트 분들은 공포스럽고 할 것도 없고 뭐 물려있고 기타 등등 많은 걸 하고 있을 거라고 나는 봐.
근데 턴의 구독자들은 그 공포만 이십만 가지면 된다 하나 혹은 삼십만, 이어가 백이면 턴은 이럴 때 공포스러워 오히려. <laughs> 큰일 났네 이러면서. <laughs> 어? 그게 삼천삼백일 때 턴이 얼마나 공포스러웠겠노. 무시무시하게 생각한다 이런 지점에서는. 지금은 이천 얼마고 사백삼십오잖아. 하나도 안 공포스러워. 이천이백 얼마 가잖아. 이거 무슨 공포겠노. 공포 한 십으로 줄 것 같은데. 와 같이 이렇게 남과 다르게 할 수 있어야 된다 하는 거. 이 공포의 실체들은 주식하는 사람의 칠십 퍼센트들은 이걸 거꾸로 하고 있단 말이다. 그리고 그것 따라다니면 돈을 못 벌 거라 하는 걸 잊지 마십시오. 그래서 초보에게 드리는 충고 몇 번째인지 모르겠는데 <laughs> 원래 이거 초보에게 드리는 충고를 하려 안 했는데 그냥 초보에게 드리는 충고로 바꿨습니다 방금. 음, 그래서 어, 내가 초보에게 올리는 충고를 아, 누구냐 그 안 보시는 것 같아서 그래가 뭐 안 올리고 있었는데 또 올리브님하고 몇 분이 빡세게 보시네. 그래 하면 돈 벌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충고를 드리는 거는 주식 매매에 있어 갖고 그 뭐고 이렇게 높아질 때 공포스러워야 되는데 이때 희열을 느끼잖아. 보통 칠십 퍼센트의 분들은 희열을 느끼는데 삼십 퍼센트의 분들은 아주 신중해지기 시작한다는 걸 까먹지 마라. 신중해져란 말이야. 그걸 공포라고 내가 표현했는 거야. 이때 같은 경우는 터닝은 지금 덮어놓고 매매하고 있잖아. 그런 생각을 안 해봅니까? <laughs> 오히려 이럴 때 매매하기 좋지. 주식이 많이 빠졌는데 뭐 매매 뭐 할 일이 뭐 있노? 더 떨어지면 뭐냐고 또 사면 되고. 주식이라는 거는 왔다 갔다 그려. 그런 거 아이가? 근데 여기서 왔다 갔다 거린다 하면 고점일 때 이천육백칠십이나 삼천삼백에서 왔다 갔다, 이건 갖다 박는 걸 전, 잘못하면 그랬대. 얼마나 공포스럽노. 그래서 남과 반대로 할 수 있어야 된다 하는 거야. 그래서 카더라를 좋아하면 본인이 여기에 들어가는 거야. 칠십 퍼센트에. 그럼 물 게 없다. 해봐라 물 게 없지. 여러분들이 여러 차례 반복적으로 해보셨을 거라. 잠시 좋고 영원히 안 좋다 는 거를 아마 겪어봤을 거야. 그래서 현재장 같은 경우에, 현재장 같은 경우에는 삼천삼백에 비해 갖고 얼마나 많이 떨어졌노. 그럼 뭐, 그 여기서 물려왔는 사람들이 나는 있으리라고 보거든. 아이까 주식계좌 덮어놨겠지. 혹은 그 종목은 그냥 가 있을까 아이가. 어, 해결을 못할 거야 아마. 왜 그렇게 하면 그걸 해결할 정도가 되면 삼천삼백에서 안 물렸을 거야. <laughs> 어, 능력 있는데 그것을 그런 식으로 매매해가 물리지는 않았겠지. 그래서 여러분들이요, 고점일 때 공포스러워 하시고 저점일 때는 공포를 갖지 마라. 줄여라 점점점. 지금은 이천사백으로나 이천삼백 후반으로 가면 공포를 많이 줄여야 되는 상황이야. 그래서 여기서 핵심적인 코어가 되는 내용은 뭐고 하면, 감정을 일반적으로 칠십 퍼센트가 가지는 그 초보들이 가지는 감정을 반대로 할 수 있는 사람만이 돈을 많이 번다 하는 거 까먹지 마라. 오늘 같은 경우에 턴도, 턴은 아직까지 패자부활전 종목 아직도 사고 있는데 여전히 <laughs> 언제까지 살 거냐고 모릅니다. 그거는 제가 알 수는 없지만 다만 이 가격대에서는 산다는 거지. 더 떨어지면 하고 더 살 거라고. 물론 알잖아. 막 바바바박 무너지면 안 사겠지. 나는 계속 사. 여기서 그런 잡다한 생각은 안 해. 이천백, 이백 얼마보다는 비싸지 않고 뭐 그런 거가 아니고 현재 모든 거는 present spot, 현재 지점에서 모든 게 결정나거든. 현재는 그냥 이천삼백삼십구 점 이육이라는 가격이야. 이 가격은 저점 영역인 거라. 이전에 뭐 내가 이천이백칠십에서 샀고 안 샀고 그런 거는 중요한 게 아니야. 못 샀으면 그만이고. 턴은 물론 샀자 위대한 턴은 그렇지만 못 살 수도 있는 거야. 그런 거는 지나갔는 거잖아. 여러분들 이 년 전에 뭐 그날 어쩌고 그런 거 기억 안 하잖아. 하루만 지나가도 턴은 지나갔는 거야. 그럼 현재장에서 또 전략을 해가 열심히 하는 거지. 뭐를 열심히 하냐고. 마양 공포스럽고 이 이천삼, 이천육백, 요번 같은 이천육백칠십에서 내려왔던 장에서는 한 개도 안 공포스럽다 하는 거야. 지금 현재 지점에서 그거를 잘해야 돼. 근데 노력만 한다고 되는 건 아니지. 이때 현금 비중도 충분히 가지고 있어야만이 덜 공포스럽겠지. 근데 오늘 계속 사고 있어. 여러분들 아시겠습니까? <laughs> 어, 턴은 계속 산다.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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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고 있다. 이, 이때 안 사면 언제 사겠노 라는 생각들을 여전히 해. <laughs> 어, 그러다가 바박 무너지잖아. 그러면 안 사면 되지. 뭐 굳이 뭐 그게 무슨 상관 있노? 주식은 오르고 내리고 물리는 게 일상이야. 다만 어디서 물리느냐가 중요해. 이천육백칠십에서 물릴 건가, 이천여서 올인으로 물릴 건가, 이천사백삼십오에서 분할로 물릴 건가, 많이 다르지. 그런 마인드 속에서 아주 덜 공포스러워지는 거야. 자, 각설을 안 해보면, 예, 각설을 하면은 일단 마인드가 일 번 중요해. 마인드가 뭐고 하면 이천육백칠십에서 요번 장만 한번 보자. 이천이백칠십까지 갖다 치자. 이어서 많이 공포스러워야 돼. 주식이 박으면 해야지. 이런 생각을 해야 돼. 여기서는 거의 안 공포스럽지. 이거 공포를 백으로 봤다면 이때는 턴의 공포는 십 정도밖에 안 돼. 물론 무너지면은 아, 당황하고 그런 문제는 있을 수 있어. 그럼 지금도 어떤 녹화만 이천사백 얼마고 사십 일이잖아. 이거보다는 덜 공포스러워. 그러니까 매수량을 올릴 수 있는 거야. 이때는 내가 현금 비중을 몇 프로 간다 하더라. 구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갖는다 안 카더나. 와 그랬겠노? 공포스러워 그런 거야. 이때 그래 현금 비중을 갖냐고 미치지 않고 그렇진 않아요. 나는 더 현금을 늘고 있지. 이까지 됩니까? 그리고 첫 번째 마인드라는 거. 마인드 핵심 뭐고? 남이 공포스러울 때 나는 반대로 더, 덜 공포스럽고, 남이 많이 공포스러울 때 나는 덜 덜 공포스러워야 되고, 남이 거의 공포가 아니고 야 간다 카더라 이래 꿈나라를 헤맬 때 턴은 공포스러워져야 돼. 그 턴이 아니고 나의 구독자들이나 초보들은 아시겠습니까? 그래 감정을 반대로 하시라. 그 다음 째 그걸 실, 감정만 그러면 안 돼. 실제로 그래야 돼. 공포스러운 게 아니고 현금 많이 넣어야 되는 거 아이가. 그걸 해야 돼. 안 하고 마음만 나는 여기서 공포스럽다. 그 지랄하면 큰일 나. 그럼 주식 보고 왔다 갔다 그러겠지. 이때는 마음만 나는 덜 공포스럽다. 그리고 주식 안 사. 그건 아무것도 아니야. 실제로 사야 돼. 지금도 어떻게 하냐고. 지금도 사지 뭐. 이 저점까지 가겠나 이렇게 생각하고 사는 거지. 분할을 하는 거야. 이해됩니까? 천천히 천천히 보면서 그 알아서 하시고, 어찌됐든 간에 마지막 이야기 몇 번째인지 모르겠지만 초보에게 드리는 충고에서 남하고 반대로 가시라. 턴의 표현을 하면 뭔지 아나? 수준 안 되는 개인들과 똑같이 가면 안 돼. 그러면 돈 못 번다. 수준이 안 되는데 어디 돈을 벌겠노? 그래서 레벨 밑에 있는 개인들과 마인드를 똑같이 가면은 망한다 알았지? 자, 딴 사람이 한다 하더라 따라가자. 죽어버릴 수가 있다. 그래 매매하면 해봤잖아. 다르게 해야 되는 거라. 그 내가 육천육백칠십일 때 계속 현금 비중을 늘군다 마르고 닳도록 했잖아. 지금 뭘카노? 주식 사라고 <laughs> 분할 매수하라고. 아셨습니까? 양을 좀 늘겨야 된다. 이천이백칠십보다는 비싸지 않냐고 그런 소리 하면 안 돼. 다 지나갔잖아. 지금 지점에서 이야기를 하는 거야. 그리고 라스트 마지막 이야기. 남이 공포스러울 때 턴의 구독자는 덜 공포스러우시라. 남이 많이 공포스러우면 턴의 구독자들은 <laughs> 아주 덜 공포스러우시라. 남들이 이제 간다 카더라 기분 좋아가 막 미치가 있을 때 그때 안 가 알았어. 혹은 갈 수도 있겠지. 그럼 공포스러워지는 게 좋을 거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그렇게 계속 진행을 한다면, 그리고 실제로 공포스러울 때 현금 비중을 늘고 안 공포스러울 때 주식을 사라고, 덜 공포스러우면 더 사는 거야. 그렇게 잘하면 돈을 어찌 안 벌겠습니까? 그래서 나의 턴의 구독자들은 모두들 돈 많이 벌어갖고 초보든 뭐든 간에 마인드를 일단 변화해갖고 돈을 많이 버시는 우리 턴의 구독자가 되기를 기원 드릴게요. 초보에게 주는 충고였습니다. 몇 번째인지 몰라. <laughs> 내가 할 말이 있는데 동영상 또 올려야 되겠네. <laughs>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초보에게 드리는 충고에 대해서 잘 생각을 해봅시오. 본인의 마인드와 마인드만 하면 안 된다 했지. 지행합일을 했다. 알말 행해야 된다고. 아시겠어요? 끝!
참고의 끝. <laughs>